<laughs> 어우, 이걸 위에다 올려야 돼. 안녕하세요. 꾸벅. <laughs> 이뻐요, 이뻐, 이뻐. 안녕하세요. 잠깐 지금 방송 시작하자마자 우리 아조아마가 며칠 전부터 계속 뭐 까달라고, 까달라고. 제 예전에 얘 거 만렙 찍은 거 한번, 이가빌투인가? 한번 뽑아준 적이 있거든요. 만렙인데, 본캐 만렙이었지? 그때 한번 뽑아준 게 애가 지금 좀 뭔가, 좀 그래. 좀, 날 너무 믿는 것 같아. <laughs> 요번에 또 부탁해가지고. 슈가슈가론이 뭐야? 이게 뭐야, 그게? 아유, 정말 너무 실물이랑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뭐. 멈췄다. <laughs> 일단은 빨리빨리 빨리빨리 깔게요. 이게 지금 원격으로 까는 거라 렉 좀 걸릴 겁니다. 일단 본캐랑 기린이랑 백호랑 그리고 용장을 다 해가지고 그거 다 까라 그러는 거야 나한테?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다 까는 거 맞니? 가르마 살아있어요. 제가 좀 가르마 있는 여자입니다. 여자 머리 하고 있어요 요즘에. 원래 옛날에는 앞머리 딱 있어가지고 좀 그런 머리였는데 요즘 여자 머리예요. 미드블 변두리로. 아조아마 성격 별론데. 아, 야, 너 너무 가까이 오면 이거 얼굴 너무 이렇게 된다. <laughs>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자, 이제 슬슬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차분하게 까볼게요. 님들 어서오세요. 다 까서 갑옷 안 나면 아무거나 나올 때까지 까자고요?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조아마. 너 괜찮다고 했잖아. 너 오늘 괜찮다고 했잖아. 나 이게 아무거나 나와도. 아, 근데 이 친구는 알고 있어요. 내가 갑옷 한두 개 정도는 해줄 거라는 거. 저건 뭐, 누구죠? 저건 누구죠? 이거 뭐죠, 이거? 아, 어! 초롱님인가, 초롱님? 아, 아까 <laughs> 초롱님 방송 갔었는데, 아까, 아예 뭐 감사할 게 뭐 있다고. 아, 초롱님 감사합니다. 한자를 읽을 수는 없다. 한자를 읽을 수는 없는데, 초롱님이야, 초롱님. 해태 서버. <laughs> 감사해요. 일단은, <laughs> 일단 태양을 까겠습니다. 좀 너무 보기 흉하죠? 미안, 미안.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거 좀 V라인 좀 나오냐? 이거 말이 안 돼. 너무, 어? 이거다. 이거야, 이거, 이거. 에? 뭘 도와줘요. 아, 님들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갑시다, 이거 갑시다. 나기에 뭐가 많아요? 나기에 뭐가 많은데? 야, 이거 누가 열었어? 야, 기부하지 마! 야, 뭘 기부를 해. 씨, 구질구질하게. 우리 그러지 말자. 나기에 뭐 이거밖에 없구만, 뭐.
얼굴 공중에 떠있어? 무슨 소리예요? 몸에 붙어있는데. 자, 나에게 뭐가 많은데? 야, 이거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야, 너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있어. 야, 컴퓨터 좀 봐야겠다. 이거 뭐가 이렇게 <laughs> 이거 실제 눈 사이즈 나왔었는데, 방금. <laughs> 실제 눈 사이즈 나왔다. 자, 이따가는 어차피 지금 깔 거니까. 일단은 이거 끄고. 자, 기부할 거예요? 기부해, 그럼. 야, 기부해, 기부. 기부할 거 많다고, 여기? 기부해야 돼? 아니, 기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기부할까? 야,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야매 아저씨는 질보단 양이다. 어디 갔어? 야, 내가 안 했는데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 해킹이다, 해킹. 나 이거 그냥 까도 돼? 야, 그냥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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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까자, 까자. 야, 근데 어제보다 더 느려졌어. 확실히. 3개나 키우고 있어서 그런가 봐. 팔랑귀냐고? <laughs> 님들 일단 기다려봐봐요. 내가 갑옷을 워낙에 잘 까니까. 자, 일단 턱 좀 가리고. V라인 하는 거. 갑옷을 잘 뽑아요, 제가. 님들 모르겠지만. 아, 어딜 봐도 전투하다, 이거. 아, 너무 느려가지고 전투화를 너무 오랫동안 보면 재수없는데? 이거 처음에 장갑이 나와야 되는데. 아, 잠깐만, 괜찮지? 솔직히 너 괜찮다고 확답 좀 해주고 갈까? 괜찮다고 확답 좀 해주고 가. 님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팀뷰어로 저 대신 좀 까주고 있습니다. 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딜 봐도 지금 사람 아닙니까? 이거 그냥 머리잖아, 머리. 알았어, 정상인처럼 하고 있을게. 부담 없이 해도 돼요? 알았어, 고마워. 내가 안 해준다고, 안 해준다고 했는데, 나 자신이 없어갖고. 요대인가, 요대? 일단 본캐가 3번인가 있었어. 지금 2번 깠기 때문에 마지막 한 번. 장갑인가, 이번엔? 아, 역시. 야, 본캐가 딱 깔끔하게 지금, 본캐가 깔끔하게 지금 저 기태를 딱 줬어요. 뚝뚝뚝 하고 끊기죠. 아, 이거, 아, 열받는데. 야, 근데 기린이가, 얘가 지금 광목 준비한 애거든요. 이렇게 다 하고 광목 나올 때까지 잠수 탈 거야. 지겨워, 진짜. 광목 같게 모르는 남자예요, 광목 같게. 다른 신수는 하지도 않았어. 그리고 이제 백호를 요번에 만렙을 찍은 건가? 아, 백호를 만렙 찍다니. 대단한 녀석. 찬드라이. 자, 일단 장갑. 속도 조절이 어딨는데?
나 지금 거의 영혼으로 움직이고 있어. 속도 조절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속도 조절 어디 있는지 알아요? 나 그냥 깔고 있는데? 나 이렇게 렉 있어가지고, 잘못해가지고 클릭, 막, 김유신 클릭하고 막 그러면 어떡해? 장갑. 나 기린을 클릭했다는 그것도 모르겠어. 기린. 네, 대신 까고 있는데, 어우, 렉이, 아무래도 이거 본캐 다 깐 다음에 꺼야겠어, 클라. 위에 있다고, 위에? 이건가? 딴딴딴딴. 뭘까? 속도 최적화! 나 속도 최적화 했어, 지금. 어? 야, 갑옷 같지 않아요? 님들 이거 갑옷 같지 않아요? 어디 봐도? 님들 나 근데 기린 깐 거 맞아? 나 지금 기린 깐 거 맞아? 맞아, 맞아? 야, 나 갑옷 나왔어, 일단. 나 갑옷 나왔다? 야, <laughs> 너무 끊긴다, 끊긴다. 갑옷 나왔어. <laughs> 아, V 한 거야, V 한 거야. 님들 어서오세요. 물론 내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 좋네. 얘가 지금 돈이 없는 애라서, 아, 지금 좋은 것 좀 꼭 뽑아줘야 되거든. 기린 깐 거 맞지? 너 잘 보고 있어야 돼, 알았지? 내가 이상한 거 클릭했으면은 얘 바로바로 이렇게 치워줘야 돼, 알았지? <laughs> 렉이. <laughs> 아, 웃겨. 옆에 이거? 님들 V 잘 안 보이죠? 아, 잘 안 보여. 잘 모르겠다. 아우, 열받아. 아, 전투화. 속도 최적화 했는데도 그래요. 잘 모르겠어. <laughs> 근데 이거 좀 부담스러워요, 이거? 아, 저번에 천둥새 잡아드리는 거 이거 하고 유튜브에 녹화했었잖아요. 근데 그거 내 쌩얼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그 못 쓰는 영상이 돼버렸잖아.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다시 <laughs> 녹화할 겸 전투와 이거 기린 다 깎고 이제 백호. 야, 백호 인벤 있지? 백호 만렙 할게, 만렙 깔게요. 최저가 바로 좀만 내리면 클릭하는 거. 어? 저 봐봐. 아, 이건 아닌가 봐. 최고 속도! 최고 속도! 나 지금 최고 속도 했어. 이게 너의 최고니? 최선인가요? 최선인가요? 언니! 언니 왔어? 갑옷 하나 나왔어. 최선인가요? 나 지금 클릭이 안 되는데? Hi? Don't try 해킹 떴어? 해킹 떴니? 나 해킹 안 했는데?
Hi? 무슨 일이야? 이 Don't Try Hacking 떴어? 여보세요? 어, 아닌가 본데? 아, 주아마야. 말소리 잘 안 들려요? 왜? 말소리 왜 안 들려? 아조아마 거. 내 거가 Don't Try Hacking 뜬 거 아니지? 우리 아조아마 거 뜬 거 아니지? 어디 봐도. 야, <laughs> 진짜 엄청 느려. 야, 화면 좀 오른쪽으로 좀 해줘 봐봐. 는 내가 할게요. 아우, 승질나. 됐어, 됐어. 됐어, 그만 움직여. 됐어, 됐어. 됐다. 동준님 안녕, 어서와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안 됐다, 안 됐다. 내 핸드폰이 지금 열받은 것 같아. 야, 이거 너무 오래 가지고 그런가 봐. 자, 다시. 아, 저 순정만 여주인공 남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일단 빨리 까야겠다. 야, 렉이. 너 이거 하고 본캐리 꺼도 돼? 용병 깔 때 본캐리 꺼도 돼? 어차피 지금 엔터 심하지 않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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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어때? 어, 뭐야? 뭐 눌렀어, 내가? 내가 뭐 눌렀니? 뭐 눌렀는데 투어 떴어? <laughs> 일단, 백호가 첫 투구, 하자마자 첫 투구. 또 다시 성의 있게 눌러서 경험치 전환을 클릭한 다음에, 자, 이제 투구 나왔으니까 다른 거로. 님들 이건 어때요, 이거? 이건 좀 너무, 너무 그렇니? 이거 좀 너무 더럽니, 이거? 이건 좀 그래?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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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제발 갑옷을 3개만 주세요. 3개만 주세요. 야, 얘는 왜 깜빡이지도 않아, 뭐, 눈을? 제발. 아오! 아, <laughs> 전투야? <laughs> 이건 좀 너무 심한 것 같다. 제발. 이거 진짜 갑옷을 원하는 눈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깜빡이질 않는 눈 너무 신기하다, 이거. 아까 그거는 그래도 제가 깜빡이는 대로 깜빡였거든요. 요대. 강남미.
농장 살 돈 모았다고? 오, 부잔데. 야, 갑옷 어차피 또 나올 텐데. 치아가 이상해? 전투화. 내 치아 이상하다 그러고 전투화 나왔잖아. 야, 내가 지금 되게 심사숙고해서 까고 있어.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재빠른님 어서와요. 님들 안녕하세요. 안녕. 요대. 눈이 얼굴 밖에 있어. 야, 잘 들어가 있어, 누나. 됐다, 됐다, 됐다. 얼추 맞지? 맞지, 맞지? 건치. 다 썩어 보이는데. 근데 나 되게 치열이 고르지 않아? 아, 이거 되게 비어 보이네. 아이씨. 못 본 거로 해요. <laughs> 본의 아니게 태왕 까는 게 굉장히 늦은 점 <laughs> 죄송합니다. 나 우리 언니 지금 오늘 쩔어주는 날, 멈췄어, 얼굴. 전투화, 어디 봐도 전투화야, 이건. 빨리 끝나. 마이크 소리가 너무 작아요? 이거 왜 작아? 근데 브금을 꺼버릴까? 끄는 건 안 되고, 우리 님들 심심하니까 좀 브금을 좀, 아, 진짜 목소리가 좀 작았어요? 이상하네. 이상하네. 똑같이 하는데 이상하네. 아, 모비즌을 켜서 그런가? 또 전투화. 갑옷이 안 나오네, 우리 백호가. 아, 그래요? 어떤 분은 안 들리고 어떤 분은 잘 들리고 그런가 봐. 이상하네. 나와라! 나와라, 전투화! <laughs> 전투화 나왔어, 전투화 나왔어. 아, 너무 잘 들려요? 아유, 작게 말하겠습니다. 우리 백호는 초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처음에 투구 하나 주고 안 줄려나봐. 갑옷을 안 줄려나봐. 아, 나 빨리 얘 까고 본캐 꺼버리고 싶다. 장갑 몇 개 남았지? 아, 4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느 절에 백호를 11번이나 깠어. 세상에 너무 힘든 작업이었다. 설설이님, 그래요? <laughs> 그래요? 감사해요. 짠! 아, 요대. 아, 이게 모비즌 때문에 좀 작게 들리나, 목소리가? 이상하다. 아, 부담스럽습니까? 이거 부담스럽습니까, 이거? 아까 그거로 바꿔야겠다.
또 투구 나왔다. 아, 2투, 2투. 2투, 2, 2. 야, 갑옷이 안 나오고 투구 두 개로만 끝날려나 보네. 님들 아까 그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되게, 되게 여자 같아. 그렇지 않아요? 이투. 이게 낫죠, 이게? 야, 그래도 다 까서 하나도 안 나오면은 지금 이거 깔 수 있는 거 다 까라 그랬거든요. 갑옷 나올 때까지. 야, 그거 아닌 게 어디야, 그지? 이게 제일 나아? 그럼 오늘 방송 이걸로 계속 할까? <laughs> 님들 목소리 좀 괜찮아요? 부금을 좀 줄였는데? 백호 마지막! 마지막! 아, 장갑이다. 야, 꺼, 꺼, 꺼! 이거 빨리 꺼! 야, 이거 끄면 그래도 렉이 좀 덜할 수도 있어. 그치? 엔터 좀 치고 본캐 다시 깨시고요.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안 되겠어. 그치? 야, 너 바탕화면 뭐야, 이거? 얘가 좀 어두침침한 애라. 야, 이 뭐냐. 근데 이거 껐는데도 이상한 거 아니야? 아, 렉 심한 거 아니야? 아, 원격하고 있어서 까매진 거구나. 여기 있는 거는 용장한 것만 다 까면 되죠. 담벼락님 어서오세요. 황금마천님도 안녕하세요. 나뺑님도 어서와요. 캠 켰어. 괜찮지? 얼굴 좀 깨졌다. 애기요? 애기 같아 이게? 이거 어디 봐도 여잔데 지금 굉장히 여성스러운 여잔데. 자, 다음 거 클라 용장한 거 좀 깔게요. 오, 저 계산한 거야? 부기민님 어서오세요. 개인님 어서와요. 안녕. 접니다. 개인님 날 별로 안 좋아해. 섭섭합니다. 나도 남자로 태어날걸. 부들부들. 저거 되게 귀여운 것 같은데. 난 근데 롤을 못해가지고 안 놀아줄 수도 있어. 자, 용장 나머지 깔게요. 왕눈이 누님. <laughs> 왕눈이 누님의 눈이 이만했으면 좋겠다. 이 정도면은 뭐, 아유, 세상 살 걱정 안 해도 되지, 그지? 이 정도 눈이면은 눈 부심 좀 부려도 됩니다. 이 정도면, 그지? 자, 우리 치우사가 태왕을 잘 주기로 소문났는데 본캐를 껐지만 느린 거는 똑같습니다. 아우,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장갑.
아, 짱찐이 남자였으면 이미 내가 가졌대. <laughs> 아, 매력있어, 매력있어. 철벽, 철벽. 나 자꾸 작게 들려? 아, 어떡해. 아, 님들. 그러면 이 소리를 키우면 돼. 어때, 어때, 어때? 야, 너, 나 빼기, 너 작업 치지 마라. 짱나니까. <laughs> 그러면 안 돼. 우리 개인님 소중한 개인님이다. 이것도 좀 이상한 거지, 요대. 님도 어때? 소리 좀 커졌어요? 소리 좀 커졌습니까? <laughs> 진짜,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이것도, 요대. 요대 잘 나오네. 눈, 코, 입만 효과? 다 효과예요. 모든 게 효과입니다. 어서오세요. 잠깐 대리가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아주아마라는 친구. <laughs> 잠깐만. 아, 내 눈이었다. 재채기가 나와가지고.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벌써 다 나왔거든? 갑옷이랑 투구 다 나왔거든? 요대 계속 나오는 거 안 보여? 아, 말 걸지 마. 너네. 나 지금 까는데 지금 손에 땀 나고 있어. 아, 이것도, 와, 요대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요대 잘 나오는 것도 괜찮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우리 아주아마야. 다음은, 아, 전투화. 어디 봐도 전투화다, 이건. 어렴풋이 전투화야, 이건. 보지도 않고, 확인. 아, 이제 나올 때 됐는데. 네 글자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쓰레기지, 이것도. 또 요대야. 야, 여긴 뭐 다 요대야. 야, 너네 주위에 지금 공부하고 있을 거야. 스피드, 스피드! 아, 전투화. <laughs> 아쉽게도, 요번 클라인은 요대만 잔뜩 나오고, 장신, 저기, 전투화만 2개 나왔나? 이게 아무래도 내가, 내 컴퓨터도 영향이 있나? 렉 걸리는 게? 야, 방송을 꺼버렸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방송을 껐었어야 되는데. 야, 너 내 방송 켜놨니? 아, 방송 껐어야 되는데. 됐어, 어차피 끝났으니까. 마지막 용장, 둘, 넷, 넷, 여섯, 8마리. 가라. 똥기태. 님들 어서오세요. 일단 갑옷이랑 투구 중에 하나는 좀 나왔으면 좋겠다.
둘 중에 하나라도 이제 좀 슬슬 나올 때가 됐어요. 또 요대. 아, 눈이 제가 좀 큽니다. 수술이 잘 돼가지고. 또 요대. 요대찡. 허리가 몇 갠 거니? 야, 요대가 장갑보다 많이 나온 것 같지 않아? 전투화. 아, 이쁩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어플이라서. 지금은 녹화 중이라서 요거로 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야, 숨겨, 숨겨. <laughs> 숨겨. 야, 뭔가 본 것 같아. 야, 뭔가 본 것 같아. 아, 아재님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야, 나 이거 이러면은 이거 이미지를 내리고 내 얼굴로 못 꺼내. 내 얼굴로 못 꺼내. 이쁘다고 하셨는데 지금. 아들딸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이거 지금 보고 이쁘다고 하셔가지고. 오르나미 씨요? 우리 인성님 거? 부들부들. 아, 또 전투야. 야, 너는 이거 지금 이제 끝난 것 같아. 너 끝발 끝난 것 같습니다. 너무 처음에 많이 나온 것 같아. 이거 얼른 마무리 지을게요. 천천히 해가지고. 요대가 근데 많이 나오면은 갑투가 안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 까는 사람들 안에 그게 있어. 그치? 아, 요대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효과 끄면은 이제 님들 다 나가시겠죠. 뭘 어떻게 돼. <laughs> 진짜 괜찮아. 1갑인데. 아씨, 1갑. 아, 1갑 아까운데. 아. 한 30개 까는 건데 1갑 1투면 아까운데. 아, 아쉽네, 아쉬워. 아, 2갑 1투도 아니고. 엘로 어서왕. 아, 진짜 끝났다. 아, 전투하러 이렇게 끝나버렸네. 에이, 그래도 우리 아주아마 백호 만렙 진짜 축하하고 빨리 광목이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귀염둥이. <laughs> 쉬다 오세요. 우리 아주아마가 거상계의 브레인이거든요, 브레인. 머리가 되게 좋아가지고. 아, 근데 진짜 1갑 2투는 너무 아쉽다. 아쉽지만 원래 이제 녹화 마무리할게요. 저 유튜브 때문에 녹화한 거거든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늦게 까서 죄송해요. 꾸벅. 제가 캠방을 어떻게 녹화본으로 올릴 수가 없어서 이거로 대체합니다. 비비. <laughs>